같은 생각이 듭니다. 앞으로도 저 봐봐, 저 지금 피 깎이는 거 보이나? 38만! 그날! 캬! 박착 64만! 나왔나? 하이라이트 나왔나? 한 번 더 치라.
이건 어때?
치봐봐. 야, 지금 버프 겁나 많다. 무명 버프까지 받아가지고.
Yeah. Please tell me that I can't, that I won't, that I fail, that I'll never make it out, yeah.
자, 아이고 반갑습니다 여러분. 아, 제가 오늘 생방을 못 켰습니다. 제가 지금 너무 바빠가지고 바쁜 그 성격이 좀 해결해야 될 일이 있어가지고 생방을 못하고 급하게 PVP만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새 캐릭터 다 만들지 못했고요. 알베도 지금 필살기 3렙 정도 뽑아놨고요. 장비는 맞춰놨습니다. 장비는 생철로 맞췄고, 자, 옷장도 이렇게 맞춰놓은 상태 성물 만들었고요. 일마가 엄청난 탱커가 될 것 같아요. 탱커인데 세게 때릴 줄도 아는 그런 탱커이지 않나. 반격 이게 그렇게 세다 하더라고요. 한번 좀 보도록 하고, 그래서 제가 오늘 써볼 덱은 미녀 불명 덱입니다. 예, 미녀 불명 덱, 셋 다 미녀다. 그래서 우리 샤르티아까지 같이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헬까지 해가지고, 헬이 또 투급도 좋고 해가지고 사실 뭐 셋 다 불명이니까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오, 마신데 아무래도 이 생각을 좀 했습니다. 지금 이 덱이 헬 덱을 저격을 세게 하면서 마신 덱이 자리를 좀 찾지 않을까? 가위바위보 싸움에서 약간 이런 느낌 좀 받았고요. 아, 근데 헬을 쓰면은 맛이 <laughs> 감염시키고, 그죠? 요렇게 한번 때려보겠습니다. 이제 감염기가 불명덱한테 이게 들어오게 되니까 감염 들어갔고요. 타크닥. 아, 요렇게 되네. 조금 더 강하게 때릴 수 있는 단일기가 있어야 첫 턴에 마신왕을 죽일 수 있겠군요. 이런 것도 떠오르네. 샤르티아랑 헬이랑 틸이랑 같이 써버리는 거야. <laughs> 그런 것도 있을 것 같고. 저, 뭐야? 있네? 있네? 어림없는데요? 샤크닥. 좋아요. 근원은 근원대로 또 바뀌고. 이게 괜찮지 않나요? 이렇게 되면? 전체기를 한번 잡아봐야 되겠다. 요것도 한번 봐야 되는데. 지금 이번에 광란, 뭐고 저거 미치는 거 아니야? 착취되는 거 아니야? 착취 아니야. 광란.
신경 쓸 거 없어.
그지? 이번에 요거 때리고 풀카운트 한 대 맞고 광란 되지 않나?
포위망을 좁혀라!
아닌가? 자, 지금 이번에 봐야 되는 건 이제 알베도 반격이 그렇게 세다던데. 자, 치봐봐 한번. 팍! 자, 45,000. 아직 버프가 많지 않아가지고. 버프가 오케이. 버프 하나 더 생겼고. 치봐, 그래. 빡! 10만. 최자 빠지고요. 공간 버프가 이제 붙고. 잠깐만, 버프 상당한데? 잠깐만요. 한번 때려볼까, 얘 이거? 지금 헬 아니? 좀 가만히 있어봐봐. 헬은 가만히 좀 있고, 요거 한번 써볼게요. 요렇게 한번 가봅시다. 자, 공간 법!
약하잖아.
아, 92,000, 92,000. 아, 헬 데려오길 잘했네. 그래도 뭔가 헬이 좀 때리는 맛이 확실히 있긴 있고.
이거 삼성 반격 한번 봅시다. AI인 것 같거든? AI가 아닌가? 야, AI가 아니었다고? 그냥 이 덱을 지금 저 처음 써보는 거라 지금 알아본다는 느낌으로 때렸는데 나가지 말아봐 주세요. 진짜 제발 부탁합니다. 나가지 마시고. 힘 돌아왔잖아. 나가지 마시고 진짜 한 번만 쳐봐 주세요. 이렇게 된 거 진짜 진짜 한번 부탁합니다. 진짜 한번 치봐봐 한번 진짜.
신경 쓸 거 없어.
자, <laughs> 자, 한번 부탁 좀 드릴게요. 예, 한번 세게 때려봐봐봐. 자, 좋아. 쳐봐봐. 자, 삼성 반격 갑니다. 빡! 샤크 65만이라고? 야, 반격이 65만이라고? 와, 이게
아인즈의 말씀은 저의 모든 것.
듣도 보도 못한 얘긴데요. 반격 데미지가 65만이라고? 내가 어제 일본 호크토크에서 30만 반격 터지는 거 봤거든. 이게 왜 물론 지금 운이 좋아서 삼성 반격을 쳤지만, 뭐야? 야, 헬이 아까 딜 하는 것 같은데 알베도가 딜 1위야? 좋았어. 계속 가봅시다. 자, 알베도에 대해서 아직 잘 모르시는 분들에게 설명을 한번 또 드리자면, 예, 처음 시작할 때 절대 방어라는 거 봤거든요. 그래서 도발이 있어요. 그래서 턴 돌아가면 얘가 도발 한번 합니다. 티르처럼. 그 도발이 있고, 그 다음부터 또 자세 잡으면 자세를 또 때릴 수도 없고 안 때릴 수도 없는 그 희한한 구도가 만들어지거든요, 얘가. 자, 이렇게 한번 가볼게요. 샤르티아가 이제 출혈을 걸고, 출혈과 회복 불가를 걸고, 아, 딜이 약간 부족하네. 요 느낌의 콤보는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듭니다. 차라리 샤르티아 자리를 좀 더 센 힐러를 넣고, 알베도, 와, 알베도 맷집 봐봐. 와, 알베도 맷집 봐봐. 야, 이거 뭐야? 치봐봐, 얘들아. 야, 알베도 치보세요. 야, 이 미쳤다. 야, 먹어. 저 왜 죽노? 출혈? 출혈 때문에 죽은 거야? 아, 회복 불가하고 출혈도 흡혈 아무거나 못. <laughs> 와! 야, 애들, 나 지금 내가 뭐 제대로 한 게 없는데 애들이 다 죽고 없어요. 맞나? 지금 광란이구나. 광란 상태야. 지금 샤르티아 광란 상태야. 샤르티아, 니가 보여줘라. 알베도 딜은 약간 요런 느낌이고. 자, 보자. 저작천, 와, 35만! 35만! 샤르티아는 광란일 때, 그러니까 샤르티아가 우리 아군이 맞을 때 생관 버프를 하나 받죠. 또 자기가 때릴 때도 생관 버프를 받고, 그거 세 개를 받으면 다음 턴에 광란 상태가 되고, 광란 상태일 때 공관 50% 증가하잖아. 공관 50% 증가. 약간 연멜처럼 쓰는 스타일이지, 제가 연멜. 불명덱의 연멜이다. 근데 회복 불가를 가지고 있다. 와, 좋은데? 자, 이번에는 그래도 잡긴 잡아야 했는데 흥분을 가라앉히고 이렇게 하면 되겠다. 카드가 착착 합쳐지겠네. 착착 합쳐지겠네. 착착 합쳐지겠네. 야, 다이애나, 니 살 수 있겠나? <laughs> 자, 회복 불가 걸어놓고요. 어? 빡! 와!
이거 와, 왜 이렇게 세노 갑자기? 뭐가? 곡은 걸러다가 와, 그러니까 저는 그 걔 이름 뭐야? 그 해골 고운이, 고운 해골 걔도 좋겠지. 걔도 보니까 막 탄탄한 탱킹 덱을 만들어 주더라고. 좋겠는데 헬 자체가 좋아서 그 헬이랑 같이 쓰면 되지 않나 약간 이런 생각. 헬이랑 같이 쓰면 되는 거 아니야? 막 이런 느낌. <laughs> 샤르티아 이쁘죠?
전력으로
옷 사줬는데 이쁘지? 바크당 건크당. 뭐 요번에 좀 영상각도 많이 나올 것 같고 덱 조합도 좀 다양하게 나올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이번에 새로 나온 고운이랑 알베도랑 샤르티아랑 3명 쓰는 덱이 이제 호크토크에서 제가 봤는데 그거 좋더라고요. 그것도 굉장히 탄탄해. 거의 안 죽는 것 같다가 상대를 다 죽여버리는 그런 느낌이던데, 제가 좀 그 호크토크 보면 좀 답답했던 거는 우리가 이렇게 이제 내가 갖게 하는 그게 조금 힘이 약하다 할까 그렇게 느꼈거든. 그래서 고운이를 빼버리고 헬을 채용을 하면 어떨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요렇게 한번 해볼게요 이번에는. 자, 뭐냐면 감염을 시키고요. 어차피 킬을 못 따는 걸 내가 좀 봤거든. 그래서 곡은 또 걸어 놓고요. 그 다음에 로멜한테 주피 50% 감소를 해놓는 거야. 로멜 이제 황금카드를 쓸 거 아니야. 황금카드 한번 쳐봐봐. 네. 궁금하니까 진짜 네가 얼마나 초라해질 수 있는지 한번 궁금하니까 한번 치봐달라고. <laughs> 오케이, 와봐봐. 아, 요 정도, 요 정도. 근데 진짜 알베도, <laughs> 야, 알베도 맷집 뭐냐 진짜? 자, 요렇게 저는 급할 게 없어요. 오히려 상대가 급하면 급했지. 원래 다이앤이 봉 돌리고 옆에 지키고 있으면 내 마음이 급해져야 되잖아. 급할 게 없어. 나 자세 잡았거든. 내 자세가 더 무서울걸? 한번 치보든지 안 치보든지. 안 치면 어떻게 되냐면, 만약에 무서워서 안 친다. 아, 오케이. 자, 치봐봐. 안 치면 적군 전체 바피 40% 증가되거든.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죽여 부는 거고, 치면 또 치는 대로 공간을 이제 막 받아. 빡! 이렇게 되는 거라. <laughs> 안 칠 수도 없고 치기도 그렇고, 끝났네요. 예. 막 광란 계속 공간 50% 증가. 광란. 야, 광란 상태 딜 안 볼까? 딜 안 볼까? <laughs> 아, 이거 맛있구만. 뭘 써야 될지 모르겠구만. 푸짐하네 아주. 자, 일단 광란 상태 감염 팍! 그렇게 세진 않았다. 자, 여기 좀 셀 거예요. 자, 공간 50% 증가에 버벅 버벅. 5 47만. 봉 돌리고 있는 다이앤 47만. 도도도도도도 스공.
아직 고근이 별로 없고. 근데 지금 자세 계속 잡아져 있어요. 치보세요. 예, 자세. <laughs> 칠 수도 없고 안 칠 수도 없고 진짜 돌아보겠는데? 야, 알베도 여러분 적어도 알베도는 하나 소장해놔야 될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앞으로도 저 봐봐, 저 지금 피 깎이는 거 보이나? 38만! 야, 38만 반격! 저거 안 때릴 수도 없고 때릴 수도 없고 진짜 자세 풀어도 또 곤란해. 자세 풀면 우리 전체가 공간 20% 증가해요. 자세 해제기를 쓰면. <laughs> 그냥 답이 정해져 있어. 그냥 넌 죽었다 뭐 이런 느낌? 자, 요거 지금 제가 궁은 지금 1렙이라 가지고 샤르티아 궁은 1렙이고 좀 약할 겁니다. 알베도는 지금 필살기 3렙이고 확정 캐릭터 한 명 아직 안 받고 있거든. 내가 지금 누구 받을지 고민하고 있는데 알베도 받으면 4렙 됩니다. 알베도를 받아야 될 것 같은데. 그런 느낌? 자, 농계. 그렇죠. 요런 덱이 농계를 만났을 때는 또 어떤 느낌인지 한번 보긴 해야 되겠지. 아, 그렇죠. 보긴 해야 되겠. 요렇게 한번 살짝 가볍게 가볼게요. 무슨 발칙한 생각을 해봤냐면, 네 마음이 바쁠까 내 마음이 바쁠까 한번 해보자 <laughs> 이런 느낌 좀 들었거든. 약간 내가 다음번에 요거 도발하면서 자, 이렇게 <laughs> 치야 될걸?
신경 쓸 거 없어.
야, 니가 버틴 때가 아닐 거예요. 약간 이런 느낌? 치보세요. 야, 한번 치봐봐. 치봐봐! 야, 쟤 힘들어. 아, 아버님 힘들어. 힘들어온 아버님의 삼성 단일기가 이 정도밖에 안 나왔다고? 엄마 자빠질 것 같고. 자빠지라 괜찮다. 자빠지라. 더 치보지, 왜? <laughs> 잠깐만. 와, 둘 다 필수. 조금 긴장되네요. 약간, 살짝만. 살짝 긴장되고. 콰크당 하고요. 약간 지금 광란한테 한번 기회를 줘봤습니다. 이 필살기 3렙이라서 어쩌는지 모르겠다. 야. 야, 이거 이렇게 약하나? 계속 됐다.
호의망을 줘.
야, 큰일 났다. 9만? 야. 자, 이거는 우리 못 본 걸로 합시다. 야, 이거는 내가 약간 무리한 짓을 했어. 예, 처음부터 그냥, 그래도 한번 맞아보자. 한번 맞아보자. 야, 알베도야 한번 맞아보자. 와, 근데 이거를 그래도 한번 한 방 버틴 것만 해도 진짜 대단하다. 대단한 맷집이다. 자, 이거는, <laughs> 여신덱? 웬일이고. 자, 반갑습니다. 오랜만에 보는 우리 여신덱. 아, 가볍게 스텝을 한번 밟아보겠습니다. 자, 감염에, 고근에, 자, 한번 조금 두드려 놓고. 자, 도발 끌어져 있고요. 도발 끌어져 있고. 이 도발을 쉽사리 못 죽일 것 같아요. 지금 겁나 단단하거든.
한번 치봐주시죠. 자, 지울 거 지우고 한번 치는데요. 요런 정도. 대기압 치봐봐 진짜 마에라. 한번 최선을 다해 치봐봐. 아, 나 세상에 내가 본 진짜 이때까지 단단한 것 중에 제일 단단한 것 같은데? 어? 방패용사 금마 처음 볼 때보다 더 단단한 것 같아요. 개미친노. 요렇게 한번 가볼게. 야, 이성 반격 한번 잡자. <laughs> 요렇게 해놔야지. <laughs>
신경 쓸 거 없어.
마에라, 주피 또 감소다. 세게 치봐봐. 아니, 나 주피 감소 시키지 말 걸 그랬나? 더 세게 때려도 돼.
이건 어때요?
세게 좀 치봐라, 자식들아. 빡! 치고 7만. 7만. 이게 버프가 많아야 점점 세지는 증폭형이라 가지고. 자, 좀 세게 임마! 그밖에 못하나! 12만. <laughs> 오케이. 한 번 더. 오케이, 좋아. 좀 치봐봐. 빡! 16만. 오케이. 이 정도. 자, 이거 죽이지 말자. 우리 한 번 더, 반격 한 번 더 먹어야지. 더, 야, 반격 또 있다. 야, 이거 어떻게 죽여요, 여러분, 이거? 야, 쟤들 치료하지 말라 그래. 어디서, 아, 저 치료할 수 있지. 치료할 수는 있겠다. 죽여버릴까, 쟤? 죽여버려? 죽진 않을 것 같은데 한번 때릴게. 너 임마, 자꾸 임마, 디버프 풀고 임마, 어? 언니 화나요? 파. 이거 단단하겠다. 딱 보니까 니도 단단하겠다 그래. 무명 버프까지 받고 해가지고. 자, 때려줘, 때려줘. 야, 우리 궁 있다. 빨리 해결해라. 빨리 해결해봐. 그렇지. 치바 모아 버프 많다. 가자. 캬! 박착 64만 나왔나? 하이라이트 나왔나? 한 번 더 치라.
이건 어때요?
치봐봐. 야, 지금 버프 겁나 많다. 무명 버프까지 받아가지고. 팍착 34만. 34만. 야, 마에라. 치봐. 아, 너 없어? 너 없니? 야, 우리 마에라 죽이지 말자. <laughs> 잠깐만. 이거 궁 쓸 때가 아니야. 이거. 와, 이거 진짜 약간 좀 묘한 맛이 있네?
신경 쓸 거 없어.
약간 내가 맞으면서 막 기쁨을 <laughs> 느끼는 그런 이상한 맛이 있어. 저 누나 웃음소리하고 맞물려서 약간 그렇게! 야, 그런 거 해봐 임마. <laughs> 삼성으로 최선을 다해야 널 때려 죽이는 맛이야. 더 세게 때려보란 말이야. 와, 와, 미쳤다. 야, 임마 개 미친 애예요. 내가 보기 샤르티아까지는 혹시 못 뽑으면 안 뽑아도 돼. 이 말은 취소할게요. 샤르티아도 더 개발하면 되게 좋을 수도 있으니까. 근데 진짜 1만은 뽑아놔야 될 것 같아. 알베도가 이거 봐, 딱 예쁘잖아. 딱 벌써 이 셀크같이 생겼어. 셀크같이 생겼어. 애가 셀 상이야, 상이. 야, 실화냐? 방금 헬이 궁까지 받고 했는데 딜 1위 <laughs> 알베도야. 탱커인데. 와, 일단 제가 잠깐이나마 게임하면서 좀 즐거웠습니다. 그러나 없어 제가 또 해결해야 될 문제로 또 다시 직면하러 가야 될 것 같은데, 그 사이사이에 저한테 이제 덱 아이디어들 이렇게 막 보내주시거든요. 보고 또 좋은 덱 있으면 한번 해볼게요. 그 해골 고운이도 한번 리뷰해봐야지.